여러분 반가 반가. 여러분 저희 지금 짜장이와 함께 애견 펜션으로 여행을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얌뽀기와 함께 3남매가 짜장이와 함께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짜장이가 애견 펜션에 가서 노는 거죠?
응.
아, 힘들어.
짜장이가 지금 무게가 상당한데 여기에 계속 누워있어요.
짜장이가 차에서는 아래 안 앉아있고 꼭 안겨있을라 해가지고 마음에 무거운 거예요.
오. 네 무게를 생각해야지. 너 애기가 아니야 이제.
그래서 오늘은 다 같이 삼남매가 짜장이와 여행을 가는 거죠. 저희가 가는 펜션이 굉장히 집같이, 마당 있는 집같이 꾸며져 있는데 진짜 저희의 로망인 그런 곳이거든요. 꼭 나중엔 저런 데서 살아야지 하는 곳이어가지고 한번 저희가 미리 체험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펜션으로 이동! 빠밤! 여러분 도착을 했는데요. 진짜 엄청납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아니 저희가 진짜 사진으로 봐도 좋았는데 여기 진짜 엄청나요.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입구부터 시작합니다. 따리다라따. 안녕하세요 짜장씨. 우선 여기가 거실인데요. 여기 TV랑 완전 마당 view가 있는 통창에 와, 해도 잘 들어오고요. 여기가 이제 소파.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강아지 애견 펜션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강아지를 위한 스파 공간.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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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드라이룸이 있어요.
와, 이거 이따 해봐야 돼.
이제 짜장이 씻기고 한번 드라이룸 사용해보자.
짜장 하우스.
<laughs> 주방도 너무 크다.
주방이 정말 예쁘다.
응.
우드 느낌으로.
예쁘게 잘 꾸며주고.
그리고 식탁. 오, 여기는 강아지가 겸상하는 침대.
그리고 강아지 침대인 거 봐.
그리고 여기 이거는 기프트 선물인가 봐요.
우와. 굉장히
작은 친구들이 행복해하는 곳. 저희는 큰 친구인데 여긴.
우리 큰 친구가 있는데. 와, 마스크랑 우와.
아, 댕댕이 비스크트. 와, 이런 게 또 센스거든. 그리고 여기다 또 밥 먹을 때 view가 예술이야.
끝내주네.
자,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통창으로 여기 이렇게 마당이 또 보이고. 와, 침실.
바닥이 너무 따뜻해 지금.
그리고 여기 강아지, 아, 이쪽은 강아지가 자는 곳, 여기는 사람이 자는 곳.
너무 귀엽지?
리니는 오늘 여기서 잘 건가 봐요. <laughs> 아, 진짜.
여기 너무 예뻐.
<gasps> 대박이다.
여기 너무 예쁘지?
아, 이게 또 안 담기네, 이게 또. 대박이다.
짱이지?
와, 여기 view가, 와, 창문이 통창이야. 나 이런 데 살고 싶어, 진짜.
저기 팬더 있는 데 있지? 저기가 공용 놀이터여가지고 좀 이따 짜장이랑 저기 가서 놀아도 된대.
저긴 강아지가 다 모이는 곳이야?
어.
여기 카페도 있고 다 있어요. 그래서 어머, 너무 좋다. 야, 내가 진짜 꿈꾸는 하우스가 진짜 이런 하우스야.
맞아. 여기서 강아지 키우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쟤 지금 표정이 다르다니까, 짜장이? 짜장아!
어딨어?
아, 얘 봐! 우리 집에선 이런 표정 못 봤어.
꼬리 봐, 꼬리 봐, 꼬리 봐, 꼬리 봐. 아이고 신이 나요.
어떡해. 너무 신나. 어구 신나, 어구 신나.
언니 나 너무 좋아. 아이고 신나.
짜장아!
아이고 좋아.
짜장아!
아이고 좋아 죽겠어.
아이고.
이런 거 보면 또 뭔가 이사 가지고 싶고 그렇다고.
마음이 또 그러네.
아.
어우 추워.
봐봐, 사진 한번.
얘 또 추억이거든, 사진이? 아, 추워.
아 멋지다.
야, 무거워 죽겠어, 이 뚱땡이. 사진 좀 봐봐.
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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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
자자자자.
아니, 사진을 좀 보자고.
아, 사진 언제 보여줘?
사진 보여달라고?
아, 사진 언제 보여주냐고.
아, 보여달라고.
야, 짜장이가 그냥 들고만 있는 강아지 인형이잖아.
나 자꾸 사진을 초수를 바꾸기 힘들거든. 나중에 찍어줄게.
그냥 해. 같이 해.
아! 됐나? 아, 이거 하필 타이머가 고장나가지고 힘들어 죽겠어 지금.
한 번만 더 하자.
정확히 말하면 리모컨이 고장난 거지 타이머는 잘 되고 있어.
아, 저런 스타일 정말 싫어하네.
아, 너네 너무 웃기다. 너네 둘이 같이 살아라. 너무 웃기다. 행복해 보이시네요.
3등이라뇨. 역시 사람도 밖에 나와서 콧바람을 쐬야지 역시 기분이 좋아지나 봐요. 그죠? 여기는 강아지 헬스장이래요.
짜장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언니 하나.
저 트램폴린이랑 짐벌이랑 <laughs> 강아지용 이게 뭐지?
짜장아, 일로 와, 언니 하나.
아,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요.
런닝머신.
아, 런닝머신 이렇게 있는데 짜장이가 과연 할 것인가?
아이고, 짜장아, 언니 하나. 아이고, 아이고, 언니 하나.
저 짐벌이 강아지 관절에 좋다고 했나?
맞아. 짜장아, 이거 한 번만 앉아.
그래서 짜장이 옛날부터 살 주려고 했었거든요? 고장났다, 고장났다.
아, 짜장 이거 잘하면 언니가 사줄게. 일로 와봐.
안 할 것 같은데요? 아, 관심 없어.
짜장아, 언니가 잘하면 사줄게. 짜장아.
아이고 귀여워. 여기는 공용 운동장이에요. 강아지 운동장. 아이고 미친놈. 짜장아. <laughs> 귀여워.
짜장.
아이고 귀여워라. 막 공 세 개 다 물고 싶고 난리 났어. 아이고.
귀여워. 저 공이 마음에 들었나봐.
짜장이 이렇게 뜰 때 진짜 너무 웃기다.
야, 이래서 약간 강아지하고 놀러 다니나 봐.
이렇게 좋아하면 놀러 다닐 맛 나지.
우리 애기. 어, 이거 뭐야? 그 와중에 이게 왜 귀여워 이거. 지니, 리니, 야미.
짜장아.
지니. 아.
아, 잠깐만. 아, 물 있어.
아. <laughs> 오늘 비 왔대.
바지 다 젖었어.
아.
나 빤스까지 젖었어. 아, 빤스까지 젖었어.
아, 너무 웃기다.
아, 나 다 젖었어.
저 바지 오늘 빨고 왔는데. 아, 야, 이거 좀 보고 앉아야지. 물이 흥건한데.
아니!
아, 진짜.
아, 나 카메라 욕심.
아, 귀여운 척하다, 진짜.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요, 우선 수비드 고기와 고래찌개, 그리고 저희 여기에 보시면 킬벨젤 and 슈빌들 고기 준비되어 있고요.
네, 여행의 단골 손님이요?
저 애기는 왜 저기 가서 울고 있지? 애기야, 입구는 여기야.
여기 하나.
짜장아, 일로 와. 입구는 여기야.
사장님은 하루 종일 돌아다니느라 바쁘고요.
나가. 여기 나가면 돼, 이렇게. 그치, 그치.
그래서 물 좀 끓여놔요.
오호. 이거는 무슨 부위죠, 오늘?
이거는 부채살 스테이크를 위한 부위입니다.
어허.
이제 겉면을 이제 또 크리스피하게 겉바속촉 아시죠?
알죠, 알죠.
잠깐만요.
뜨겁, 뜨겁.
기름으로 코팅해주고 없어요.
네. 소리, 소리, 소리.
10, 9, 8, 7, 6, 5, 4, 3, 2, 1.
여기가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설마 어떻게 돼?
오, 아주 좋은 이 하우스.
Wow! Medium rare, medium rare.
미디움 레어시고요.
Wow, unbelievable.
먹어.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제가 일단은 오늘 고된 노동을 했으니까 이 스테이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맛있니?
보도라워.
오, 오, 그냥 먹어봐.
그냥? 냠냠! 냠냠!
맛집입니다.
얌뽀가 얌얌!
냠냠! 나 꿈이 생겼어. 애견펜션 사장님. 너 취직하지 말고 애견펜션 사장님 할래? 야, 넌 바베큐 거기서 구워주는 거 하면 되겠다.
어어.
어때? 아니, 너 고깃집 이름 수비두밥 다시 랄랄라 따따 어때?
너무 길어요. 아니면 냠냠이 어때? <laughs>
야미섬이에요?
내 발 아래 잠든 강아지.
오케이.
아, 왜 자꾸 트름해요, 진짜?
미안. 배불러.
아, 너무 귀여운 짜장이. 짜장! 눈 뜨자마자 또 나가 있어요? 추워 죽겠어, 진짜. 저는 오늘 짜장이가 원 없이 놀 수 있게 놀아줄 겁니다. 언제 또 이렇게 짜장이가 하루 종일 놀겠어요. 전 입술 바를 시간도 없지만 짜장이랑 놀아주겠습니다. 짜장 간다? 어우, 추워.
왜 내 신발 물어? 아, 발 시려.
뭘 여는 거야?
우와, 되게 전문가 같으세요. 짜장이 사실 샤워한 지 얼마 안 돼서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솔직히 이 스파 가격이 포함된 거잖아요. 근데 안 하면 너무 돈 아깝기 때문에 뽕 뽑기 위해 오늘 샤워 한 번 더 합니다. 우리 짜장이 견생 첫 스파 도전. 네, 차차차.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물온도 좋죠?
아, 물도 딱 좋아요. 너무 귀엽다.
이거 하고 이거 하라 그랬어.
짜장이 근데 맨날 여기 욕조에 코 넣고 숨 못 쉰다 혼자?
얘 잡고 있어.
뭐?
자, 이거 버블 할 거예요.
버블하지 말고 무섭대, 무섭대.
아, 버블이 나와요?
애들이 무서워.
아니, 그러니까 버블 이제 곧 적응한대, 근데.
버블이 된다고?
어.
뭐가 나오는 거야?
밑에서 버블이 좀 보글보글 일어나는데,
이렇게 안정될 때까지 좀 잡고 있어요. 이게 100이면 100 놀란다고.
소리가 어떻게 나는데?
밑에서 이렇게 보글보글 나오거든요?
애기들 놀라고.
안 놀라는데 짜장이?
100이면 100 놀란다고
신경도 안 쓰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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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짜장이 100이 아닌가 봐.
우와, 짜장아.
짜장이는
짜장이 스파꾼이다.
아니야. 야, 알고 보니까 짜장이 놀랄 정신도 없이 지금 긴장한 거야.
짜장, 짜장 앉아?
<laughs> 놀라서 여기 붙어있는 거 봐. 옆으로.
짜장 앉아.
귀여워.
귀여워.
얘들아 진짜 귀여워. 이거 봐.
귀여워, 귀여워.
얘들아 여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짜장아.
아, 핸드폰 어디 갔어?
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넌 왜 이렇게 귀엽니? 아, 귀여워. <laughs> 나가고 싶대.
먹는 것도 안 먹는다 이거.
나가고 싶대.
빨리 씻기자.
이건 빨리 씻기자. 안 되겠다.
빨리 씻기자.
씻깁시다.
이거 샴푸.
삐롱삐롱. 와, 짜장아 너무 시원하지?
물에 빠진 우리 생쥐 짜장이.
짜장아, 드라이룸 첫 경험 해보자.
짜장이가 드라이기를 정말 싫어해서 말리는 걸 정말 싫어해요. 응.
말리노이즈라 그런 거 아니야?
괜찮가? 한번 넣어볼게, 짜장아.
여기가 뭘까?
언니가 문을 살짝만 이렇게 해보자.
우와, 여기 어디야?
우와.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잘 있네? 뭐야?
그래, 털어, 털어, 그렇지. 드라이기를 싫어해가지고 차라리 오히려 저게 나을 거야. 어머, 얌전한데?
어머, 왜 이렇게 얌전해? <laughs> 귀여워.
무슨 상황인지 몰라서 그러는 거 아니야?
우와, 이거 좋다. 야, 이거 사자.
너무 잘 있어. 저거 근데 마르는 거야, 우리 애기? 왜 귀여워.
조용, 따뜻한가 봐. 졸린가 봐.
<laughs> 노곤노곤한가 봐.
노곤노곤한가 봐.
어떡해.
귀여워.
근데 잘 있는데?
너무 귀여워.
잘 있는데? 생각보다 잘 있는데 안 나오려고 하고?
그러게?
아니, 짜장이가 오히려 kennel 이런 데 들어가면 조용해.
응. 어떡해, 너무 힘들어.
졸려, 졸려. 지금 얘 졸려, 지금. 언니들이 앞에 있을게, 안 무섭게. 이거 졸려, 이거 졸려.
아, 이렇게 여행은 이렇게 여기 뒷정리가 제일로 귀찮아. 하지만 아름다운 사람이 머물 자리에 깨끗하다. 우린 아름다운 사람이기 때문에 깨끗이 청소합니다. 왜요?
네, 줌인 좀 해봤어.
왜? <laughs> 너 내가 진지하게 말하는데 무슨 행동을 하는 거지?
좀 웃기더라고.
얘들아, 아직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 왜 이렇게 피곤한 거야? 우리 오늘은 일찍 마감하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짜장이 놀게 해주고 가자. 어때?
우리 아침 먹어야 돼.
여기 조식 주시더라고.
우리 지금 그거 정하자.
뭐?
조식 가지러 가기.
아, 가지러 갈 수 있어?
가지러 가야 되는데 한 명 남았고.
그거 내일 늦게 일어나는 사람이 가는 걸로 하자.
그럼 야미네.
또 나야.
<laughs>
그거 내일 늦게 일어나는 사람이 가는 걸로 하자. 먹는
인기 인기
난 자신 있어.
걸로.
인기.
난 자신 있어.
오케이.
가장 늦게 일어나는 사람으로.
과연 내일 조식의 당번은 누가 될 것인가? 빠방탁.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조식을 먹으려면 9시, 8시쯤엔 일어나야 되는데 10시에 일어났어요. 이제 퇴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고요. 아무도 조식을 먹을 생각이 없었나 봐요. 저희는 조식으로 컵밥 먹고 갈 겁니다. 우리 애기는 아침부터 저기 나가서 놀고 똥 싸고 있어요, 지금. 아주 힘껏 똥을 싸고 있죠? 이제 나가서 저것도 치워줘야 돼요. 우리 아이는 밖에서 살아야 되나 봐요. <laughs> 너무 좋당. 뭐야, 걸어다니면서 똥 싸는 거야? <laughs> 자연에서 똥을 싸며 행복을 느끼는 김짜장씨.